민주당은 이렇게 한 축으로는 사법장악, 검찰 해체, 언론 장악에 이런 프레임으로 이 대한민국 헌법 질서를 파괴하면서 한 축으로 내놓은 것은 재정 파탄 그리고 사회주의적 경제정책입니다. 이 사고 많이 낸 운전자가 보험료율이 높겠죠? 그리고 사고 안 낸 운전자는 보험료율이 낮겠고, 저 사고 안 낸 사람 보험료율 올려서 사고 많이 낸 사람 보험료율 깎아주자는 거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사고를 많이 낸 사람을 봐줘야 된다라고 하는 논리가 있다면은 내란을 일으켰던 정권을 유지하고 그 영장 집행을 저지했던 우리 나 의원님께서 바로 이곳에서 민주주의를 논하시면서 여러 가지 프레임을 제기하신 것과 같다는 생각이 사실은 듭니다만은, 조금 전에 사실은 제가 우리 나 의원님께서 저와 같이 정치를 오래 하셨는데 오선을 하신 분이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김민석 총리, 역시 김민석 총리도 민주당 의원들처럼 내란만 외치는군요. 제가 지금 질문하는 것은 무엇이냐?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고신용자 이자율 깎아서 저신용자 이자율 높여서 이자율 깎아달라는 거랑 똑같은 논리입니다. 고신용자가 결코 고소득자가 아닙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 이런 게 바로 대한민국을 망치는 겁니다. 이 말 하려는데 지금 또 내란합니까?
구체적인 지적을 해주십시오.
내란이 만병통치약입니까? 내란 종식, 내란 종식 외치면 국민들이 다 여러분들한테 excuse 해주는 것 같습니까?
그렇진 않지만 기본적인 책임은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란을 이유로 대한민국을 독재국가로 만들지 마십시오.